큰일 났습니다, 지금. 김 소장 연락이 안 됩니다. 회장님 돈 송금하러 갔었는데 제가 환전소 들어갔을 때 돈 가지고 도망쳤습니다.
뭐라고?
화장품 회사 오너 고 회장이 차무식의 카지노에서 딴 돈 100억이 도둑맞았다.
회장님, 얘기 들었습니다. 어떻게 된 겁니까?
아니, 그걸 지금 왜 나한테 물어봐요? 여기 직원 아니에요?
안 그래도 막대한 금액을 고 회장에게 내주며 큰 타격을 입은 차무식, 돈을 물어줄 수 없다고 한다.
회장님, 뭐 굳이 책임 소재를 따지자는 것은 아닌데 이번에 사고 친 그 직원은 여기 호텔 매니저입니다. 이 호텔 매니저와 저희 업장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. 그 친구는.
그러니까 지금 책임이 없다. 내가요, 쟤한테 맡겼어요. 쟤 당신 직원 아니에요?
예, 맞습니다. 저희 직원이 만약에 회장님 돈을 잃어버리거나 만약에 훔쳤으면은 제가 당연히 회장님 돈을 손해배상 해드리는 게 맞죠. 엄밀히 말씀드리면 저희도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굳이 책임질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게 나오시겠다?
책임을 피하는 차무식의 대답에 극대노한 고 회장은
네가 나한테?